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12년도 정확하진 않은데 아마 그쯤에 상점에서 무려 루찌 50만원에 판매되던 카트바디를 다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캐시 50만원 아니고 루찌 50만원. 가시죠.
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바로 태풍 HT 요 카트바디가 상점에서 50만원이었습니다. 루찌. 이때는 부자의 상징이었죠. 일단 스펙 자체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루찌가 50만원에 판매하던 그런 카트바디였고요. 밑에 뭐 설명란도 보시면은 뭐 특별한 점은 없어요. 이 당시에는 뭐 루찌 카트 중에서는 최강의 성능을 가졌다고 생각해야 되나? 이거 이러다가 태풍 HTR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 기본적인 스펙을 보시면은 드리프트 450, 가속력 750, 코너링 805, 부스터 시간 890, 충전량 400입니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옛날 카트바디기 때문에. 요거 한번 강화시켜놓고 해볼까? 근데 외형도 되게 이쁘지 않아 이거? 이 옆모습에 저 뭐 그려져 있는 거, 데칼 그려져 있는 거랑 앞모습이랑 뒷모습이랑 나쁘지가 않아. 좋아. 블랙 큐브, 크로스 워커. 아, 핸들이 엑스스트림이 없는 바람에 바이킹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제타 킷. 와, 2021년도에 지금 2012년도 카트바디 타고 있어. 10년 전 거의. 그 디자인 이쁘게 생겼지? 나 이 카트바디는 알고는 있었는데 왜 처음 보는 카트바디 같지? 나만 그런가? 알고는 있었는데 처음 보는 카트바디 같아. 달리기 맵에서 X엔진을 따라가야 돼? 뭐야, 앞에 범퍼카야? 와, 옛날 차라도 투드립 좋네. 앞에 부스터 써라 써라 써라! 나름 잘 달린다 씨. 점핑! <laughs> 이 카트바디로 5등이다. 이게 루치 카트바디에서 제일 좋았었다고? HT 중에? 이때 루치 카트바디가 또 있었나? HT 계열 중에? 지금 타도 좋긴 해. 근데 이거 나왔을 때 나 몇 살이었지? 한 20대 초반이었나? 아, 당시에 1tier는 세이버, 하운드, 블리츠, 골스블. 추억팔이하며 탈만하다. 마지막엔 파란색 부스터. 데저텍 우회 휠. 나 이거 자신있어. 이거 나 여기에 지는 사람들 접어라 진짜. 형 HT다. 씹혀있나? 아, 저브락에 있는 이 카트바디가 좋구나. <laughs> 와, 근데 2021년도에 HT 타고 1등을 하고 있네. 뒤에 소가 따라온다. 쟤 막아야 돼. 카트바디가 좋은 건가? 나 왜 안 잡히냐? 투드립, 연타 드리프트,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좋아. HT 시절에도 진짜 라인 싸움이었기 때문에 최적화 드리프트가 아주 중요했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최적화를 잘 못해요. 예, 감속이 쓰레기라 가지고 나는. 아, 시청자분들도 다 HT 꼈네. 오야! 소다 소! 와, 거짓말 안 치고 개충도 개 좋아졌어. 로제타 끼니까. 카트바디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쭉쭉 나가네. 앞에 X엔진인데 이 정도 따라온다는 게 굉장히 오우 가시고.
따라가나? 오, 야, 소야! 소! 1등 동호존에 걸리면은 가능성 있다. 동호형! 도와주세요! 오! 뭐야? 동호형이 도와주셨는데? 이 판은 진짜 순위권 한번 가보자. 오, 사고? 아, 쟤 공룡 조심해야 돼. 와서 막 물어버리더라. 오케이. 아, 이 사람은 코트는 R이고? 오, 뭐야. 아, 막자 있다. 악비님 그거 카트바디 느린 것 같은데? 할만해, 할만해. 오! 아이, 공룡! 아우. 아, 까비. 어렵다, 어려워.